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일일 낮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 다섯 개 정당이 오늘 오후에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의 탄핵안을 발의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또 문재인 정부 청와대 행정관을 했던 한 인사가 탈당을 하면서 이재명의 얼굴에 침을, 침을 뱉었다, 이런 소식 전해드릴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많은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이 지금 최악의 발악을 하고 나섰습니다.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 다섯 개 정당이 최상목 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발의키로 하고 오늘 오후 국회 의안과의 최 대행 탄핵 소추안을 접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탄핵 사유로는 최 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았던 점, 그리고 또 상설특검 후보자 추천 절차를 진행하지 않고 있는 점, 이런 점들이 포함될 것이라고 합니다. 헌법재판소가 다음 주 월요일인 이십사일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심판에 대한 선고를 내리겠다고 발표한 마당에 최 대행의 탄핵을 추진하겠다는 것은 이재명과 민주당이 드디어 이제 이성을 상실하고 있다, 이런 말 말고는 지금 설명이 안 될 것 같습니다. 한 총리의 탄핵안이 인용이 되건 기각 또는 각하가 되건 최 대행에 대한 탄핵은 민주당과 이재명에게 득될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나오는 것을 보면 거의 지금 이성을 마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성이 마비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한 총리의 탄핵안이 인용될 경우 최 대행은 여전히 대통령 권한대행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에서 탄핵을 밀어붙이겠다는 것은 엄청난 후폭풍이 몰아칠, 몰아칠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의 권한대행에 또 그 대대행까지 탄핵하겠다는 정당을 정당이라고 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국정을 파탄 내기로 작정했다, 그런 비난이 쏟아질 것입니다. 그 자체로 내란 세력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다만 본회의 상정까지 강행할, 강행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헌법재판소가 한 총리 탄핵안을 선고하면서 탄핵 의결 정족수 문제를 지적, 지적한 권한쟁의 심판을 어떻게 결정할 것인지도 지켜봐야 됩니다. 헌재가 대통령 권한대행의 의결 정족수는 이백 석이 맞다, 이렇게 판단을 한다면 탄핵안을 본회의에 상정하더라도 부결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민주당이 최 대행의 탄핵안을 발의하는 것은 한 총리의 탄핵안이 기각이나 각하될 것이라는 전제가 깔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 총리가 복귀하면 최대행, 최 대행은 더 이상 대행이 아니죠. 그래서 부총리 자격으로 탄핵을 하면 대행을 탄핵하는 것보다는 부담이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의결 정족수 문제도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한 총리의 탄핵이 인용되지 않았을 경우, 그러니까 기각이나 각하되었을 경우 민주당의 탄핵 성적표는 구대빵이 됩니다. 구대빵으로 완패하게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경제사령탑의 탄핵안을 본회의에서 또 처리를 한다?
최 대행에 대한 분풀이는 될지 몰라도 역시 미친 짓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민주당이 최 대행의 탄핵안을 발의하는 것은 이재명의 몸조심 발언에 의한 심각한 판단 미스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말 그대로 국민에 대한 도전이고 막가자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의 복귀를 기정사실화한 움직임일 수도 있습니다. 아, 이제 다시 투쟁 모드로 들어가겠다는 말이 될 수 있는데요. 글쎄요, 이재명이 이십육 일 선거법 항소심에서 유죄를 선고받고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게 되면 이재명의 리더십, 리더십은 극, 당내 리더십은 극도로 흔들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런데 최 대행의 탄핵안을 밀어붙일 동력이 남아있을까요? 오히려 민주당을 위헌정당으로 정당 해산 심판 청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명분을 자꾸 쌓아주게 되는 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십이 대 국회가 이대로 존재하는 이상 윤 대통령은 제대로 된 국정 운영이 불가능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아마 전국은 단 한순간도 한눈을 팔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긴급하게 긴박하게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재명의 죄악에 단돈 천원도 보태기 싫다. 뭐 자유우파를 지지하는 사람, 사람의 말 같지만 얼마 전까지 민주당의 핵심 당원이었던 사람의 말입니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근무했던 김선 전 청와대 뉴미디어 비서관실 행정관이 민주당과 이재명에 대해서 끔찍하다 이런 말을 남기고 탈당을 했습니다. 자신의 엑스 계정에 탈당 사실을 알리면서 이재명의 죄악에 한 달에 천 원인 당비도 아깝다는 말도, 말을 덧붙였습니다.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몸조심해라고 했던 이재명의 말에는 끔찍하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김 전 행정관은 평소에도 이재명을 향해 악취가 난다 이런 글을 올렸었는데 엊그제 십구 일 자신의 엑스 계정에 민주당을 탈당했습니다라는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아, 김 전 행정관은 이제껏 당적을 유지하고 있었다니 비위도 좋다고 의아해할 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탈당했다. 미련 같은 것은 없었다. 전 정부, 문재인 정부죠. 문재인 정부의 미관 말직에 있었지만 만에 하나 어떤 기적이 일어나서 민주당이 회복될 때 저 같은 사람이 당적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아주 작은 가고, 가교 역할이라도 할 수 있을까 싶었다. 할 수 있을까 싶어서 당적을 가지고 있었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 만에 하나 민주당이 회복될 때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이미 민주당은 회복 불능이라고 자기도 판단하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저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어디 뭐 민주당 내에 한두 사람이겠습니까? 이재명이 남아있는 이상 민주당이 제 역할을 하는 정당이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아, 그런데 이재명이 쫓겨나간다고 하더라도 이재명이 이미 당을 망쳐놓는데 제대로 당 재건이 가능할까요? 완전히 무너뜨리고 새로 당을 만들어야 할 것인데 기득권을 가진 민주당 지도부와 개딸들이 그렇게 놓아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재명의 정치 생명이 끝나고 나면 분당이 불가피해지는 그런 국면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김선 전 행정관은 지금의 민주당원 자격이라는 게 잔잔하게 속 끓이면서 지킬 만한 가치가 없다 이렇게 일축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당적을 보유하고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는 결국은 민주당이라는 이름의 껍데기, 예, 그래도 저렇게, 저렇게까지 아주 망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미련 때문이었던 것 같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김 전 행정관은 이재명이 과거 자신의 체포 동의안 가결이 민주당 내 일부와 검찰이 짜고 한 짓이다. 그날 얘기했던 그날 충격을 받아서 다음날 오전에 탈당을 했다고 합니다. 누가 들어도 이재명의 그날 발언은 거짓말이었습니다. 검찰이고 비명계고 자기 무덤을 팔 일을 했을 이유가 없습니다. 당시 이재명은 가만둬도 제 풀에 쓰러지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비명계나 검찰들이 굳이 정치 생명 그리고 공직을 걸고 모험을 할 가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김 전 행정관은 이런 이재명의 친명계와 검찰 내통 발언을 아기의 거짓말이라고 적었습니다. 탈당서를 제출하면서 탈당 사유로 이재명의 죄악과 거짓에 매달 천 원도 보태기 싫었어 라고 썼다고 밝혔습니다. 김선은 또 청와대에서 대통령 비서로 일하는 영광도 누렸지만 거기까지였다. 지금도 좋은 후배와 친자매 같은 친구들이 민주당에 다 남아있지만 이제는 정말 어쩔 수가 없다. 당비 알림 올 때마다 못 참겠고 차라리 천 원으로 젤리를 사먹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민주당의 얼굴에 완전히 침을 뱉은 것이죠. 그러면서 민주당 진짜 빠이빠이라고 적었습니다. 김 전 행정관은 탈당 이후에도 민주당의 엑스 공식 계정에 올라온 최상목 대행 몸조심하시오 이런 게시글을 공유하고는 저 끔찍한 소리를 공식 계정에 올리는 정당, 내가 예전에 알고 사랑했던 민주당의 폐허가 참 처참하구나 라고도 했습니다. 또 이재명을 겨냥해서는 자기는 방탄복 입고 경, 어, 자기는 방탄복 입고 경호원이랑 다니면서 대통령 직무대행에게는 몸조심하라니, 뒤통수 조심해라, 밤길 조심해라 같은 소리를 저런 식으로 듣게 되네. 방탄정당 당대표가 진짜 방탄복을 입다니 블랙 코미디의 완성인가라는 등의 글도 올렸습니다. 신경민 전 의원도 몸조심하라는 얘기를 저는 이천팔 년 엠비씨 앵커 시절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 투의 말을 집권 야당 대표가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라는 댓글을 올렸습니다. 이재명이 다급해지면 똥볼을 찰 것이라고 계속 제가 말씀드려왔는데 그야말로 이재명이 대형 사고를 친 것입니다. 이게 끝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또 최상목 대행의 탄핵안을 발의하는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이재명이 남아있는 한 민주당은 멸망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